안녕하세요. 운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운기직관법 못난이 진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장기하가 부럽지 않는 이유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 관상은 생물이다. 관상은 생물과 같습니다. 그래서 관상은 시시각각 변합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외모부터 신경을 쓰세요. 타고난 사주는 바꿀 수 없지만 관상은 당신의 인격과 환경과 생활 습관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거울 앞에서 지금 당신의 얼굴을 보세요. 당신이 아프면 얼굴부터 병색이 돕니다. 병이 깊어지면 얼굴 혈색부터 죽고 몸은 기운이 없어서 축 처지게 되지요. 그게 지속이 되면 얼굴과 몸에서 기가 빠져나가지요. 혈색이 죽은 얼굴은 운이 도망을 가서 더 큰 병을 얻게 되거나 여러 질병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병고에 허덕이게 됩니다. 얼굴의 병색은 건강해지면 저절로 물러가니까 건강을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병색이 짙은 어두운 얼굴을 방치하지 마세요. 관상이 흉해집니다. 2. 강남 부자는 왜 거지가 되었나? 당신이 여유가 있는데도 돈을 아끼기 위해 아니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는 이유로 유난히 지질이 궁상을 떨면서 산다면 얼굴은 빈상으로 변하게 됩니다. 강남에 산다는 200억대 자산가가 있습니다. 이분 별명이 부동산 거지입니다. 얼굴이나 행색이 딱 거지 같아요. 그는 커피값도 아깝다며 친구도 사람도 만나지 않으며 외출도 하지 않으며 잘 씻지도 않아서 몸에서 악취가 나고 전기요금 아끼려고 여름에는 덥게 겨울에는 춥게 살고 저녁에는 어둡게 삽니다. 강남에서 살지만 집구석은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는 잡동사니로 가득 차 있고 쾌쾌한 악취가 진동합니다. 처자식에게 너무 인색하고 독하게 굴어서 처자식은 도망가 버렸고 혼자 살면서 한 달에 따박따박 들어오는 임대료 관리하는 것이 인생 최대의 낙입니다.
돈이 많아도 인성이 추접하고 더럽게 살다 보니 얼굴은 영락없는 거지 빈상이요 추접기가 잘잘 흐릅니다. 원래부터 거지상은 아니었는데 돈이 넘쳐나도 돈이 아까워 쓰지 못하고 거지처럼 살다 보니 천한 빈상이 되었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거지 빈상이지만 200억 부자잖아요. 이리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200억 부자여도 그가 거지처럼 살고 있다면 그는 거지일 뿐입니다. 진짜 부자는 그가 애지중지하는 통장이 부자이고 그 통장의 주거래 은행이 부자가 아닐까요? 3. 장기하 부럽지가 않어. 돈 때문에 시달리며 힘들게 살던 사람도 어느 순간 형편이 풀리면 얼굴에 화색이 돌고 얼굴이 환하게 펴집니다. 얼굴이 꽃처럼 활짝 피면 더 많은 돈과 행운이 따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없이 살아도 있어 보이려고 외모를 꾸밉니다. 나아가 있어 보이는 사람도 더 있어 보이려고 외모를 꾸미고 가꿉니다. 그렇다고 거칠에만 신경 쓰라는 말은 아니니 오해하지 마세요. 인생 참 초라해졌는데 초라한 몰골로 다니면 어디 가나 무시를 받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곤경에 처해질수록 아직 나 안 죽었어, 무시하지 말라고 큰 소리를 치며 잘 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려고 쓸데없는 허세를 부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인간은 허약한 내면을 감추기 위해 외모를 꾸미는 거 아니냐고 반문하시겠지만 허약한 내면을 감추기 위해 외모를 꾸미는 것도 관상의 일부분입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이 허약하건 강하건 간에 관상학적으로 외모를 꾸미고 가꾸는 것은 운명에 매우 이로운 행위입니다. 꾸미고 가꾸되 단정하게 고상하게 꾸미고 가꾸면 더 좋고요. 가꾸다 보면 흉한 운이 물러가고 길한 운이 찾아와서 당신이 원하는 대로 순조롭게 일이 풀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당신이 외모를 가꾸고 꾸미는 것은 관상학적으로 이로운 행위입니다. 당신이 지금 가진 게 없어도 있어 보이는 척, 맨날 있어 보이는 척 외모를 단정하게 꾸미면 어느 순간 있어 보이는 사람이 됩니다. 거짓말이라고요? 아닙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돈이 있어도 거지처럼 살면 실제 거지가 되고 남들에게 거지라는 말을 듣습니다.
장기하의 부럽지 않아 노랫말처럼 야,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한 개도 부럽지 않아. 세상에는 부러움을 모르는 놈도 있거든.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장기하도 한때는 100kg가 넘는 거구였는데 혹독한 다이어트를 통해 지금의 얼굴과 몸을 만들었다고 장기하를 좋아하시는 분이 말씀해 주대요. 장기하처럼 부러움을 모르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 외모부터 가꾸고 꾸미세요. 그러면 관상이 좋아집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